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배워 바로 쓰는 중국어 오쓰중의 오민경입니다. HSK 사 급 듣기 제일 부분 일치불일치 판단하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중국어 격언 한마디로 시작하겠습니다. 活到老,学到老. 사람은요, 活到老, 늙을 때까지 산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 중에 学到老, 또 늙을 때까지 배워야 한다. 배움을 강조하는 격언일 듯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배울 수 있어서 저는 너무나 행복하고요. 여러분들에게 活到老,学到老가 중국어 학습에 또 동기가 부여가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쇼츠 영상으로 문제 올려드렸는데요. 문제를 확인하지 못한 분들은 다시 문제를 들어보고 정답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阳光、空气和水，无论是对动植物还是对人来说，这三样东西都是不可缺少的。
人们离不开水。
자, 그러면 우리 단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단어 중에 마치 영어에서 숙어처럼 사용되는 덩어리로 기억해 주셔야 될 어휘들이 나옵니다. 중요하고요. 조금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꼭 어휘 노트에다가 정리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큰 소리로 저와 같이 읽으면서 들어가 볼게요. 뗄래야 뗄 수가 없다. 离不开 햇빛, 阳光 공기, 空气 무엇 무엇에 관계없이, 无论 동물, 动物 식물, 植物 누구누구에게 있어서, 对 대상 来说 것, 물건, 东西 불가결하다, 없어서는 안 된다, 不可缺少. 자, 문제풀이, 지문 해석 및 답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듣기 제일 부분의 팁은 지문을 듣기 전에 보기를 확인한다 였죠. 人们离不开水. 사람은요, 물을 떼야 뗄 수 없다. 직역은 이렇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조금 더 의역을 하자면 사람은 물이 없어서는 안 된다. 이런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人们离不开水，离不开水，离不开 너무 중요한 표현이니까요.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기에서 人们离不开水라고 했기 때문에 지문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예상해 주셔야 되겠죠. 자, 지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阳光,空气和水 빛과 공기 그리고 물은 无论是对动植物 여러분 无论은 난이도 상에 해당하는 접속사입니다. 무엇 무엇에 관계없이 无论이 나오면요. 뒤에 같이 호응할 수 있는 부사가 있는데요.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에 관계없이 어떤 조건을 나타내냐면 对动植物 동식물에 대하여. 게다가 뒤에 보니까 还是对人来说 사람에 있어서 이 전체 내용을 연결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관계없이. 자, 그런데 시작에서 빛과 공기와 물은 이 세 가지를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동식물과 사람에 있어서 관계없이 여기까지가 앞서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사람에 있어서 어떨까요? 뒤에 있는 부분을 잘 들어주실 수 있어야 되겠죠. 这三样东西 이 세 가지 물건은요. 그럼 이 东西는 앞에 언급된 생각해 보실게요. 阳光,空气,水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이 세 가지 물건은요. 여러분 여기서 无论과 연결되는 호응 구조는 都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都는 모두라고 굳이 해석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빛과 공기와 물은 동식물과 사람에 있어서 관계없이. 그러면 이 지문에서 가장 강조하는 내용은 뒤에 있겠죠. 这三样东西都是不可缺少的. 네, 오늘 지문에서 제일 중요한 어휘는요. 절대 없어서는 안 된다. 불가결하다. 여러분, 缺少는요. 부족하다, 결핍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불가라는 말을 쓰잖아요. 그래서 결코 없어서는 안 된다. 不可缺少 이런 덩어리적인 표현들을 오늘 지문에서는 离不开와 동일하게 같이 암기해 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这三样东西都是不可缺少的. 빛, 공기, 물 이 세 가지의 물건은 것은요. 결코 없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까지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정답 일치 불일치 판단해 볼게요.
人们离不开水. 그렇습니다. 사람은 물이 없어서는 안 되겠죠. 빛과 공기와 물 이 세 가지를 강조했고 그 중에 하나 물이 나왔기 때문에 일치함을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했던 내용들은요. 큰 소리로 읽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어휘들을 같이 암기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읽어보실게요. 人们离不开水、阳光、空气和水，无论是对动植物还是对人来说，这三样东西都是不可缺少的。 처음 사급을 접해서 아직 듣기가 어려우신 분들은요. 영 점 칠오 배속을요. 조금 익숙해지시면 일 배속으로, 시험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일 점 이오 배속으로 다양하게 들어보시면서 어휘와 표현을 자연스럽게 익혀보세요.
人们离不开水。
阳光、空气和水，无论是对动植物还是对人来说，这三样东西都是不可缺少的。
人们离不开水。
阳光、空气和水，无论是对动植物还是对人来说，这三样东西都是不可缺少的。
人们离不开水。
阳光、空气和水，无论是对动植物还是对人来说，这三样东西都是不可缺少的。
여러분들의 구독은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活到老，学到老 새롭게 배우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중국어이지 않을까요? 오쓰중에서 항상 힘차게 중국어 완전 정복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유롭게 중국어가 나오는 그날까지 오쓰중과 함께 해볼게요. 오늘도 듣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大家辛苦了，再见。